잠깐만! <laughs> 이거 뭐야? 잠깐만, 이거. 아니, 개 같은 버그. 뭔데, 이거? 아니, 이거 뭐야? 아, 진짜 너무한다, 이거. 밖에 있네요, 다. 현기증님 사기 안 당하게 주의하십시오. 안에 있으면 카운터가 안 터진다고요? 그런 버그가 있어요? 이거 잡을 때? 확정적으로 안 터지는 거예요? 이거 티라노만? 헐. 그건 뭘로? 이거 저거 이한이한테 들었던 건데 예전에. 이거 그냥 루머 아니야? 루머? 아, 진짜요? <laughs> 몹이 나오고 들어가야 공룡이 점프할 때 때릴 수가 있다고? 이것도 루머 아닙니까? 현기증님 열일하시고요. 루머 아니야 이거? <laughs> 확실한 겁니까 이거? 제가 테스트 해볼까요? 그렇지, 게임머니로 거래하면 사기 안 당하긴 하는데 비싼 아이템은 게임머니로 거래를 못하니까. 자, 들어가서 해봐. 자, 공룡이 점프하면 못 때린다. 그 다음에 크리티컬이 안 떠진다? 잠깐만, 약속 세팅 안 했다. <clears throat> 카운터 어택이 안 터진다. 자, 여러분 잘 봐주세요. 카운터 어택이 안 터지는지. 근데 공룡 점프할 때는 잘 못 맞추지 않나? 자, 이미 이분, 야, 이분 오래, 오래 하셨죠, 게임? 불투자 하시더니 이분도 해머로 바꿨네. 자, 데미지 잘 뜨는 것 같은데? 카운터 어택이 뜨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게 아무 때나 막 뜨는 건 아니니까. 크리는 잘 터집니다. 딜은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닐까요, 지금?
잠깐만, 채팅 보면 제가 이거 순위 못 들 것 같아서. 한번 있어봐. 그러니까 공룡이 점프할 때 카운터 어택을 치는데 그게 안 뜬다는 거잖아. 근데 그걸 지금 확인해 보기가 어렵네. 이게 안 보여 지금 뜨는 게. 잠깐만요. 제가 지금 채팅창을 잘 못 보고 있으니까. 화면 내려갔다. 꼈어. 꼈어! 잠깐만, 이거 뭐야! 꼈어! 뭐야, 이거! 안 나가져요! 잠깐만! <laughs> 이거 뭐야! 잠깐만, 이거. 아니, 개 같은 버그. 뭔데, 이거! 아니, 이거 뭐야! 아, 진짜 너무한다, 이거. 아, 뭔데, 이거. 꼈어요! 안 나가죠? 아니, 왜 이래, 이거? 됐다. 나왔다. 아닌데? 아니, 이거 안 때려져! <laughs> 아니, 이거 왜 이래? 아. 아니, 이거 뭐야? 아니, 진짜. 이거 왜 이래요? 아니, 이거 왜 이래? 아, 앞으로 안 가져요, 지금. 키 누르고 있는데. 아, 진짜 너무한다, 이터널시티. 아니, 씨, 아니, 왜 안 가지냐고, 이거. 아니, 씨. 아니, 꼈어, 진짜. 이게 가지는 길로만 가나봐. 아, 열받는데, 진짜. 공룡아, 일로 와라. 아, 제발 20등. 제발 안 가져. 길이 없어. 아, 진짜 거지 같은 게임, 이거. 아니, 제발. 아니, <laughs> 씨. 도착하라고요? 공룡이 이렇게, 아니, 아, 씨. 아, 제발. 투척. 안 맞았어, 씨. 투척도 안 맞아, 씨. 아, 제발. 때려진다. 아, 개 같은 게임, 진짜. 아, 진짜. 아니, 이터널시티 진짜 내가 운영자 욕 안 하고 싶은데, 아, 진짜. 키버그라고요? 아, 진짜. 거지 같은 게임이다, 진짜. 아, 진짜 찌들어.
아, 자살하라고요? 아, 자살하고 왔었어야 됐나? 아, 화면 바꾸라고요? 화면 내가 다시 올리면 된다고? 아, <laughs> 개 같은 게임이다 이거. 와, 이럴 수가 있네. 아, 시간 날려, 스태 날려, 정신력 소모에. 아, 진짜 이거는 좀 선 넘었네. 아, 하필 21등이네. 아, 이러지 마라. 와, 이거 씨. <laughs> 씨. 아, 방송 복귀하고 오랜만에 찐으로 열받았네요. 와, 이게 이런 식으로 사람을 농간하네. 부캐 팀 해놨어요. 부캐 팀 해놨었어. 부캐 팀 해놨었는데. 아니, 뭐 저런 버그가 있습니까? 와, 이건 아니지. 와.